여러분, 제가 어, 무슨 소리를 한번 낼 건데 이 소리가 무슨 소리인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지금 제가 내는 소리가 어떤 소리 같은지 한번 말씀해 주시라는 거예요. 뭐 먹고 내는 소리 같으세요? 자, 이제 정가가 나오는 겁니다. 술이요, 술, 술, 술 하시는 분들은 아, 알겠어요. 예, 알겠는데 저는 사실 제가 생각했던 답은 그거였어요. 냉커피, 냉커피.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원한, 뜨거운 태양볕 아래에서 시원한 거 마실 때 이런 소리 내잖아요. 어, 여러분 말씀하신 그거 말고 좀 그래요. 여튼간에 당황스럽네. 여튼간에 그래요. 정말 너무나도 뜨거운 날. 아, 이제 여름이 다 가서 다행인데, 여튼 한 여름에 이렇게 막 너무 땀 뻘뻘 흘리면서 일하다가 시원한 물이라도 마시면 이 소리가 이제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또 반대로, 반대로요. 이제 점점 슬슬 추워지기 시작하는데, 추워요, 요새. 추워지기 시작하는데, 심하게도 추운 날, 따뜻한 쌍화탕, 뭐 오뎅 국물, 이런 거 마시면 또 어떤 소리 나요? 으휴, 좋다. 아유, 좋다. 아유, 좋다. 너무 아저씨 같네요. 여튼 그런 소리 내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유, 좋다. 아유, 참 좋다. 이런 소리 나는 것 같은데, 그런 것처럼 마찬가지로 교회 소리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교회 소리, 교회 소리요. 어, 딴 데서는 잘 모르겠지만, 딴 데서는 잘 안 내는 소리인데, 유독 교회에 오면 교회에 와서 내게 되는 그런 소리들도 좀 더러 있는 것 같다는 거죠. 혹시 어떤 게 있는 것 같으세요? 교회 소리. 아하바냐, 이건 좀 아니잖아요. 이거 목탁 두들기는 소리도 좀 아닌 것 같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아멘, 아, 많이 이제 좀 하게 되는 얘기 소리 말 중에 하나가 아멘, 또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음, 그런 소리를 좀 교회 소리라고 할 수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설교 시작, 시작부터 설교 시작부터 막 이런 소리 내고 주여 주여 했었고, 또 뭔 얘기 하려고 그런다냐 여러분. 근데 그런 소리들이 있잖아요. 근데 어떤 소리가 됐건 간에 우리가 그런 소리를 낸다는 건 그만큼 거기에 제대로 푹 빠져있다라는 뜻인 것도 같아요. 오늘 설교 제목을 가지고 얘기를 하자면 그만큼 거기에 진심이다 라는 뜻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는 소리지 않냐고요. 그 맛을 제대로 느끼고 그 맛에 빠져서 거기에 푹 빠져서 진심을 다했을 때, 진심으로 거기에 취했을 때 내는 소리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또 질문을 드려볼게요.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가장 소중하고 정말 너무나도 아끼고 귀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누구세요? 사람 누가 있으세요? 예, 알아요. 지금 다 저 쳐다보고 계신 거. 역시 앞에서 있는 목사가 가장 아끼고 귀하고 사랑스러운 사람이죠? 근데 저 빼시고, 어, 저 말씀하지 마시고, 어차피 저 말씀하실 거 알았기 때문에 저 빼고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가장 소중하고 귀하고 아끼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어떤 사람이 있으세요?
어, 예, 어우, 이제 생각했는데 신랑 나와가지고, 어, 아유, 감사합니다. 여튼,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아마도 이제 자식이라고, 내 아들, 내 아들, 딸 제일 귀하고 소중하고, 아니, 목숨 바꿔도 아깝지 않은 그런 사람이라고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정말 간혹 가다가, 아까 우리 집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신랑, 부인, 이런 천연기념물 같은 분들이 계세요. 우리 교회 계시면, 아유, 감사합니다. 하여튼 우리 교회가 수준 있는 교회예요. 감사해요. 근데 여튼간에 간혹 가다가, 물론, 저는 아내예요. 저는 아내입니다. 아내예요. 네, 절대 제 아내가 이 앞에 눈빛이 좀 무서운데 여튼간에 앞에 있다고 하는 소리 아니고 믿어주세요. 믿는 자에게 복이 있을지어다. 저는 정말 그래요. 아내예요. 근데 정말로 만약에 가장 소중하고 귀하고 아끼는 사람 누구냐고 물어보면 아들, 딸, 뭐 신랑, 부인, 가족이라고 얘기하실 것 같아요. 근데 여하튼간에 내가 생각했을 때 가장 그렇게 아끼고 소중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는 건 그만큼 그 사람에 대한 진심이 있다는 거 아니겠냐고요. 그쵸? 진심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랑하고 소중하게 아껴주는 거잖아요. 그런데 바로 그래서 그 사람한테서 상처를 받아, 받게 되면 더 큰 상처와 배신과 실망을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왜요? 그만큼 진심이었으니까. 여러분, 우리가 생선을 먹을 때, 물고기 생선을 먹을 때 그냥 통째로 먹지 않고, 뭐 그러신 분도 간혹 계신데 그냥 생선을 통째로 먹지 않고 보통은 어떻게 먹어요? 어, 그쵸. 생선 살을 먹기 위해서 보통은 가시를 발라 먹잖아요. 가시 발라 먹는다고요. 그쵸? 아, 지금 기도하신 분들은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목사가 욕을 하냐고 설교 시간에. 우리가 가시 발라 먹잖아요. 네, 생선 가시를 발라 먹는다고요. 생선 살을 먹기 위해서. 근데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생선을 먹을 때 우리가 생선 살만 발라 먹는데 가시를 버리게 되는데, 그런 거죠. 마치 어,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고 사랑하는 그 사람한테서 기대했던 건 우리가 두툼한 생선살 같은 건데, 때로는 가시 발라먹듯이 정성을 다하고 진심을 다해서 그렇게 젓가락질을 했는데도 때로는 뾰족하고 날카로운 그런 생, 생선 가시 같은 게 내 목구멍을 찌르고 상처를 주고 숨쉬는데 그렇게 불편하게 어, 어렵게 아프게 할 때가 내가 진심으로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한테서 그런 상처를 느낄 때가 있다 없다? 있지 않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좀 진심을 다해서, 정말 진심을 다해서, 내 진심을 다해서 거기에 빠져있고 진심을 다해서 사랑하고 진심을 다해서 뭔가를 했을 때, 그래서 물론 어, 큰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도 있지만 반대로 그래서 진심을 다했기 때문에 더 큰 배신과 상처와 아픔을 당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특히나 특히나 좀 그렇게 진심을 다했다가 어, 되려 배신, 어떤 실망, 상처를 받게 된 그 상대가 다름 아닌 우리 하나님 아버지일 때, 다름 아닌 교회일 때 이 문제가 더 심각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저는요 개인적으로 제일 안타까운 분들이 어떤 분이냐면 특히나 교회의 상처를 받으신 분들. 아니 차라리 차라리 교회를 다니지 않고요, 그냥 교회 밖에서 교회에 대한 뭐 이런저런 안 좋은 얘기, 뉴스들을 보고서 막 그렇게 욕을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그건 오히려 좀 낫다 싶어요. 그냥 욕하는 걸로만 끝나니까. 그런데 이 교회를 누구보다 열심히 다니고 또 교회 밖이 아니라 교회 안에 한 사람으로 있다가 그렇게 교회 진심과 애정을 쏟고 그렇게 교회를 열심히 다니다가 교회 안에 또 이런저런 모습들 때문에 어, 저 같은 목사 때문에 교회를 욕하게 되는 분들은 그게 욕하는 걸로 끝나지가 않잖아요. 이 상처로 남는다고. 그냥 욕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게 큰 상처로 남더라고요. 그만큼 진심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에 대한 애정과 마음을 가지고 교회에 대한 진심이 있어서 교회를 다녔었는데, 그런데 자기 진심을 확 가시로, 그 뾰족하고 날카로운 가시로 확 찔러버리니까 큰 아픔과 어떤 상처, 배신과 실망의 마음을 가지고 교회를 떠나게 되는 거죠. 더 큰 문제를 그러면서 하나님마저 떠나게 되는 거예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있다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정말로 간절히 바라요. 우리 나사로 교회가, 우리 나사로 교회가요, 진심을 다하시는 여러분들에게 감히 그렇게 가시로 찌르고 상처와 아픔을 드리고 그래서 떠나게 되는 그런 교회가 되지 않기를 정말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누구보다 제가 목사로서 그런 교회가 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뭐 드시고 싶은 거 없으세요? 대답이 없으시니까 없으신 걸로 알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아유, 빨리, 어, 좀만 더 있으면 대답이 나올 뻔했는데. 여튼 알겠습니다. 정말, 정말 근데 진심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저희가, 우리가 그렇게 가볍게 웃고 넘길 일만은 사실 아닌 게요. 정말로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굳게 닫히는 경우가 정말로 있지 않나요? 우리가 사실 많이 그런 것 같아요. 진심으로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렸고 내 믿음을 드렸고 내 시간을 쏟았는데 하나님은 되려 나한테 진심이 아니었나 보다고. 왜 이런 힘든 일을 주시, 겪게 하시는 건지, 왜 이런 고난을 주시지, 왜 이런 아픔을 겪게 하고 왜 안 도와주시는 것 같지? 그런 마음이 들면요, 하나님께 그래도 나름 내가 진심이었고 누구보다 정말 마음을 다 쏟았는데 누구보다 큰 고난을 팍 세게 맞게 하시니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완전히 식어버리게 되는 경우가 있지 않냐는 거예요. 우리 안에도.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좀 봤으면 했던 거예요. 너무 익숙한 말씀이지만 오늘 주신 말씀에 나오는 상황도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상황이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한번 볼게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일 절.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더라. 삼 절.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 이렇게 세 남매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르다, 마리아는 여자였고요. 나사로는 남자였어요. 그런데 오빠 나사로가 어떤 병에 걸려서 아팠다는 거죠. 그리고 이 세 남매는 말씀 보니까 예수님이랑 이렇게 잘 알고 지내던 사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지금으로 치면 뭐 카톡 보낸 거예요. 카톡, 카톡하고 카톡 보낸 거예요. 우리 오빠가 다 죽게 생겼으니까 예수님 빨리 오셔서 좀 살려주시라고. 그렇게 카톡한 거예요. 연락했다고. 그런데 우리 예수님 보자고요. 어떻게 하셨는지 육 절입니다. 육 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예수님이요 계시던 곳에 며칠을 더 어, 거하셨, 유하셨대요. 이틀을 더 지내셨다는 거예요. 뭐시오? 야, 우리 나사로가 지금 병에 걸, 야, 오늘 내일 한, 야, 빨리 집 가자. 야, 빨리 가야 되겠다. 빨리 나사로네 가자고. 그러지를 않으시고요. 그냥 세워라, 내워라 하시고 하루 이틀 시간 보내시고 그렇게 민기적 민기적 거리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불상 그 이틀 사이에 나사로가 그만 죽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런데 말씀을 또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장 말씀을 마저 보시면, 아니 마저 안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사실은. 왜냐면 어, 아이, 목사가 말씀 보라 그래야지 보지 말라고 한다는, 왜냐면 그렇게 얘기하실지 모르겠는데 마저 보시면 화딱지 나거든요. 화딱지 나요. 왜냐면 보세요. 보면요, 이 요한복음 십일 장 말씀 쭉 보시면 하나님, 아니, 예수님께서 분명 나사로가 죽을 걸 아시면서도 일부러 그 집에 늦게 가셨다고 나오거든요. 분명 나사로가 늦게 가면 당장 죽을 걸 아셨어요. 모르신 것도 아니고. 아니 사실 모르실 수도 없죠. 예수님이 모르시는 게 뭐가 있겠어요. 모든 걸 다 아시는 분이시죠. 근데 여튼 다 아시면서도, 분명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죽을 걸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늦게 그 집에 갔다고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미 나사로가 죽은 다음에야 그 집에 가신 예수님께 여동생이었던 마르다와 마리아가 그래서 각각 이렇게 예수님께 원망 섞인 얘기를 했어요. 보, 보실게요. 이십일 절 삼십이 절 보시면 이십일 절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라고 했어요. 또 삼십이 절에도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웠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라고 했다. 그러니까 보세요. 마르다 마리아는요 그만큼 예수님께 진심이었던 거예요. 하는 얘기들을 한번 보세요. 둘 다 똑같이 이렇게 말했던 거예요. 예수님이 계셨더라면 우리 오빠 분명히 살았을 거다. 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따졌어요. 그게 무슨 뜻이겠어요? 그만큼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진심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죽을 병도 고치실 수 있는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라는 그 진심 어린 믿음이 분명히 두 어, 남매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마르다 마리아에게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 진심에 생채기가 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예수님께 더 큰 원망과 어쩌면 그래서 더 큰 배신과 상처를 느꼈을지도 모르겠어요. 이 두 여동생이.
우리도 근데 그렇잖아요. 그래서 주님이 더 원망스럽게 원망스럽게 느껴질 때가 있지 않냐는 거예요. 분명 주님이라면 충분히 해주실 수 있다는 거 우리가 그거 이미 다 알고 그거 믿고 살았는데, 아니 막말로 오히려 사실 차라리 그냥 내가 믿는 주, 주님, 내가 믿는 주님이 좀 능력이 떨어지셔가지고 다 하실 수는 있는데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문제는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분이시니까 차라리 그런 분이시라고 생각을 해서 이 문제는 못 해결, 뭐 해결해 주실 수 없다고, 만약에 그러신 분이라면 예수님께서 이해하고 넘어가겠다고, 아, 예수님한테는 다 기도해도 이건 문제 해결 안 해주신다, 이런 능력은 없으시다, 차라리 그러신 분이라면 정말로 이해하고 넘어가겠다고. 못하는 걸 어버지 해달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예수님한테. 그런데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충분히 거뜬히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걸 우리가 믿어왔다고. 그만큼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진심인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런 것처럼. 그런데 기어코 안 도와주시는 거예요. 죽어라 기다렸는데도 깜깜무소식인 거예요. 그리고 나서 문제 다 터지고 게임 끝났어요. 다 끝장났어요. 그런데 그때서 오셔가지고 한참 늦장 부리고 오셔가지고, 야, 야 많이 힘들었지? 아이고 참 슬펐겠다. 고생 많았다. 야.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너를 위로한다 라고 하시는 게 뒷북치시는 것 같이 들리고 그게 정말로 위로가 되시겠어요? 진심이었을수록 더 큰 상처가 되는 법이라고요. 진심이었던 만큼 회복이 안 될 정도로 더 크게, 더 많이 무너져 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진심이었던 만큼 뭔가 하나님이 내 진심에 보답을, 보답을 안 해주신다 싶으면 그만큼 우리는 때때로 더 큰 상처와 배신을 느끼게 되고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다치게 되는 경우가 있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그럼에도 우리가 이 말씀을 주목했으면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요, 나사로도 죽고 마르다 마리아 그렇게 어, 둘이 여동생이 예수님한테 왜 이제 오셨어요 예수님? 어쩌면 그렇게 원망 섞인 얘기를 다 쏟아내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그 죽은 나사로의 시체 앞에서 이러셨다고 말씀에 나와요. 오늘 주신 말씀 다시 보죠. 삼십오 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여러분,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셨대요. 대체 왜 우셨을까요? 예수님이 왜 우셨을까요? 왜 눈물을 흘리셨겠어요? 에이씨, 좀만 더 빨리 올걸. 그냥 괜히 늦장 부려가지고 <laughs> 괜히 한 소리 들었네. 인기 떨어지면 어떡하냐 나 이거. 이런 눈물이셨겠어요? 당연히 아니죠. 그런 후회와 아쉬움의 눈물은 아니셨을 것 같아요. 그렇진 않죠. 대체 예수님의 눈물의 의미는 뭐였을까요? 정답은 뭐 몰라요. 말씀 안 나와있거든요. 나중에 천국 가서 예수님한테 여쭤보면 알 수 있겠는데, 모처럼 제가 근데도 이 말씀을 다시 묵상을 하는데, 저는 이번엔 좀 이렇게 해석이 되어지더라고요. 아, 우리 예수님이 정말 진심이셨구나.
정말 진심이셨구나. 뭔 얘기냐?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떠나보내는 그 아픔과 슬픔의 시간을 겪었을 나사로의 가족들, 그리고 자신의 죽음이 가까워져 오는 것을 느끼면서 두려움과 불안에 떨었을 나사로를 생각하시면서 예수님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무서웠을까? 내가 없는 동안. 예수님께서 본인이 사랑하는 그 영혼들이 겪었을 고통의 시간들을 떠올리시면서 진심으로 같이 슬퍼해 주시고 진심으로 같이 아파해 주셨던 거구나. 저는 좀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만약에 여러분 예수님이 그 자리에서 나사로의 시체 앞에 두고 살아날지어다, 그냥 그렇게 툭 한마디 하시고 틱 건조하게 그냥 그렇게 한 말씀 하시고 나사로를 살려주신 다음에 마치 무슨 밀린 숙제 하듯이요. 아이, 한번 살려주시면 그런 마음으로 밀린 숙제 하듯이 그렇게 살려주시고, 아 됐지? 나 간다? 그리고 카톡 좀 착, 작작 보내라고. 안 그래도 심방 갈 데가 많고 고쳐주고 살려줄 사람 많은데 무엇이 급하다고 그렇게 빨리빨리 불렀어요. 빨리 오라고 했냐고! 라고 하고 가셨다면요, 만약에 그 자리에서. 그래도 할렐루야죠. 살려주신 건 살려주신 거니까. 근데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께서 그러셨다면요, 저는 오히려 예수님에 대한 진심이 좀 식어져 버릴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같으면 안 그러시겠어요? 저는요, 이 말씀 한 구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나는 이 한 구절의 짧은 말씀을 통해서 무엇보다도 그래서요, 저와 여러분을 향한 예수님의 진심이 느껴져서 좋았어요. 그래서 은혜가 됐어요, 이 말씀 한 구절. 물론 알아요. 늘 그렇게 우리의 진심에 충분히 보답해 주시는 것 같지 않을 때가 있어요. 여하튼 나사로가 죽긴 죽었듯이 내 인생, 우리 집, 우리 교회에 기어코 그 문제가 빵빵 터지고, 그래서 우리 다 피 받고 다 나자빠지고 죽네 사네 그 힘든 시간을 다 겪게 하시는 건 맞으니까. 그리고 나서 오셔가지고는 힘들었겠다, 아팠겠구나, 눈물 찔끔 흘려주시는 게 무슨 감동이고 은혜냐고 충분히 그렇게 원망하실 수 있어요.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그럼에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마음은 진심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령 내 진심에 하나님께서 충분히 보답해주지 않으셨다 할지라도 그렇다고 우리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진심까지 의심하지는 마시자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나사로교회 식구 여러분, 우리 교회 이름 뭐예요? 설마 교회 이름 모르시는 분 없으시죠? 모른다 하시는 분은 신천지로 알겠습니다. <laughs> 교회 이름 다 아시죠? 효생제일교회? 효생중앙교회? 우리 교회 이름 뭐예요? 나사로 교회잖아요. 나사로 교회. 우리 교회 이름에 나오는 그 나사로가 바로 아시겠지만 요한복음 십일 장 오늘 말씀에 나오는 그 죽었다가 다시 부활한 나사로를 얘기하는 거예요. 모르셨어요?
어, 괜찮아요. 오늘 아셨으면 됐죠. <laughs> 근데 여러분, 우리 나사로교회 이름이 이 요한복음 십일 장에 나오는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를 말한다고요. 그러니까 우리 꼭 기억하시자는 거예요. 우리 나사로교회는 딴 건 몰라도 주님이 같이 눈물 흘려주시는 교회라고요.
아멘.
그래서 나사로교회. 그러니까 적어도 나사로교회 식구 되시는 여러분들은 딴 건 몰라도 오늘 그 예수님의 진심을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아멘.
내 아픔에 진심으로 같이 아파해 주시고, 내 슬픔에 진심으로 같이 슬퍼해 주시고, 내 힘듦에 진심으로 같이 힘들어하시는 그 주님의 진심만으로도 은혜가 되고 힘이 되고 끝까지 그런 주님과 나는 함께 할란다 결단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정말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는데요.
아멘.
끝으로 이 말씀 드리고 기도하실게요. 여러분, 그래서 저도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런 결심을 하게 됐어요. 나중에 제가 이제 천국에 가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저한테 이렇게 혼내실 것 같아요. 야, 니는 목사라고 세워놨더만 병도 하나 못 고치고 교회 숫자도 못 늘리고 뭐하다 왔냐 이놈아. 된통 혼날 각오하고 있어요. 여러분 보기에 그래서 면목도 없고 하나님 뵙기에도 면목이 없어요. 그런데요, 그렇게 혼날 것보다도 이렇게 혼날까봐 더 겁이 나더라고요. 정말로. 야야, 니는 내가 목사라고 세워놨더니만 그 한 영혼을 위해 진심으로 같이 울어주고, 진심으로 같이 기도해주고, 진심으로 같이 아파하고, 진심으로 그렇게 섬기고 사랑하다 왔냐? 라고 물어보실 것 같아요. 나사로교회 식구, 우리 교회가 이 종이 정말 죄송하지만 여러분에게 충분한 어떤 보답과 해답, 기쁨과 만족을 드리지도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죄송하지만. 그러나 적어도 우리 나사로교회가 또 이 종이 여러분에게 늘 한결같이 진심으로 섬기고 사랑하는 교회, 그런 종이 될 수 있도록 정말 노력하겠습니다. 그 진심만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우리 교회를 통해서 또 부족한 이 종을 통해서 여러분을 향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진심을 꼭 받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해요.
아멘.
저는 확신해요. 정말로 믿어요. 진심은 언제라도 반드시 통할 거라고 저는 믿어요.
아멘.
진심은 반드시 통할 줄 믿는다고요.
아멘.
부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진심이 우리 모두에게 통해서요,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그 진심 어린 눈물 덕분에 우리 사랑하는 모든 나사로교회 식구들이 나중에 천국 가서 행복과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 날을 맞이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그 기도하시자고요.
아멘.
우리 그럴 수 있게 해달라고 그 축복을 소망하면서 주신 말씀과 은혜를 가지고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말씀과 은혜 붙들고 함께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주여!